The club isn't the best place to find a lover, so the bar is where I go. Me and my friends at the table doing shots, drinking fast, and then we talk slow. To come over and start up a conversation with just me, and trust me, I'll give it a chance. Now take my hand, stop, open the man on the jukebox, and then we start to dance. And now I'm singing like, girl. You 주변에 연결해서 그냥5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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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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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5, 6, 바꿔 1 1, 2, 3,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17, 18, 19, 12, 13, 14, 16, 17, 18, 19, 12, 13, 14, 15, 16, 17, 18, 19, 12, 13, 14, 15, 16, 17, 1 2, 19, 12, 13, 14, 15, 16, 17, 18, 19, 12, 13, 14, 15, 6 7 18, 19, 12, 13, 1 5 6 7 18, 19, 12, 13, 1 5 6 7 18, 19, 12, 13, 1 5 6 7 18, 19, 12, 13, 14, 15, 16, 7 5 6 7 5 6 7 5 6 7 이사이다 돌리진 않지만은 똑같은 근데 이걸 바꿔서 CBL로 오는 거예요. 응. 시작. 1, 2, 3. 신호하고 1, 2, CBL. 5, 6, 7. 자이사이드 1, 2, 3. 어깨 잡아. 5, 6, 7. 그렇지. 어깨를 잡는 이유는 내가 이쪽으로 돌려 는 거를 남자가 이것도 걸리는데 이 어깨도 이렇게 막. 그렇지. 내가 도는 걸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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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내가 여기서 볼게요. 뭐 그들 있어요. 남자가 이렇게 도는데 그냥 이걸 안막고 놔둬버리면은 나는 그냥 이렇게 돌아. 안막고 놔둬버리면 돌아. 근데 여자가 돌기 전에 탁 막아주는 거야. 그럼 여자가 5하고 6를 돌아야 되는데 안 되니까 되는 5, 6, 7 그냥 그 여자랑 걸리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도 걸리고 그러면 남자가 여기를 원해. 6하고 원해. 나를 이거 땡길 거야. 1, 2, 3. 그리고 5, 6, 7. 여기서 이제 보내는 거야. 여기서 1, 2, 3, 5, 6, 마지막으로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게 가까웠으니까 천천히 시작 1, 2, 핸드 체인지 5, 6, 7 1, 2, CBL 5, 6, 자, 인사이드 1, 2, 3, 오케 체인 5, 6, 7, 돌려 1, 2, 3, 자, 여자 룩스 7, 1, 돌려 3, 자기의 룩스, 오케이 1 2 3 4 5 6 7나믿너무 남자이던